정현, 샌드그렌 꺾고 이천십팔 호주오픈 준결승 진출 한국인 최초 테니스 그랜드슬램 사 강. 점. 한국 테니스 간판 정현, 이십이 세계 랭킹 오십팔 위, 이 그랜드슬램 사 강에 진출하며 한국 테니스 역사의 새 페이지를 장식했다. 정현은 이십사 일 이하 한국 시간 호주 멜버른 로드레이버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팔 호주오픈 테니스 대회 남자 단식 테니스 샌드그렌과의 팔 강전을 삼 회 공, 내선 육 회 사 칠에서 육, 육에서 삼으로 승리했다. 정현은 일 세트 일에서 일에서 먼저 브레이크에 성공했다. 이에서 일로 앞선 정현은 이어진 서비스 게임을 지키며 삼에서 일로 점수차를 벌렸다. 정현은 사에서 삼까지 추격당했으나 이후 서브 게임을 지켜가며 결국 일 세트를 육에서 사로 따냈다. 이 세트 샌드그렌의 서브와 포핸드가 살아나면서 정현은 다소 위기에 몰렸다. 샌드그렌의 강력한 포핸드에 정현은 실수를 연발하며 삼에서 오로 끌려갔지만 강한 정신력과 뒷심이 발휘됐다. 정현은 차차 범실을 줄여가며 오에서 오로 추격했다. 정현은 백핸드와 포핸드 패싱샷으로 육에서 육 타이브레이크를 만들어냈고 타이브레이크에서 칠에서 오로 승리하며 이 세트도 가져왔다. 삼 세트는 다소 질긴 경기가 이어졌다. 정현은 삼 세트 첫 게임에서 선취점을 올렸으나 샌드그렌은 곧바로 응수했다. 듀스 끝에 정현은 점수를 사에서 일로 앞서갔다. 이후 네 차례의 듀스 끝에 샌드그렌은 더블 폴트를 범했고 정현은 삼에서 일로 앞섰다. 정현은 더욱 기세를 몰아 오에서 이로 달아났다. 정현이 한 점만 내면 운명이 결정되는 상황.
하지만 경기는 듀스까지 이어졌고 샌드그렌이 점수를 가져가 오에서 삼으로 격차가 좁혀졌다. 정현은 연달아 삼 포인트를 내며 매치 포인트 상황을 만들었다. 그러나 샌드그렌에게 또다시 삼 포인트를 허용하며 듀스가 이어졌다. 듀스가 네 차례 이어지고 한 경기 서른한 번의 랠리가 연출되는 등 정현과 샌드그렌의 집착이 불타올랐다. 공방 끝에 결국 정현은 강력한 스트로크를 날려 육에서 삼으로 삼 세트까지 따냈다. 정현은 삼 세트 연승으로 샌드그렌을 완파한 것. 정현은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금요일에 봬요라며 현지 팬은 물론 국내 팬에게 감사를 전했다. 이로써 정현은 한국인 최초로 메이저 대회 사 강에 올랐다. 천구백팔십일 년 유에스 오픈 여자 단식 비덕희, 이천 년과 이천칠 년 유에스 오픈 남자 단식 이형택의 십육 강 진출이 종전 최고 기록이었다. 정현은 이십육 일 이천십팔 호주오픈 남자 단식 사 강에서 로저 페더러 삼십칠 세계 랭킹 이 위, 토마시 베르디흐 삼십삼 세계 랭킹 이십 위의 승자와 대결을 벌인다. 한편 이날 경기에는 호주 테니스의 전설 로드 레이버가 등장해 관중들의 기립박수를 받았다.